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골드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머리가 복잡해졌다. 지금은 반드시 이것을 봐야 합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거의 여름 날씨가 되겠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나들이나 여행을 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들 나들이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면서 힐링하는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제 이재용 부회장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만남이 이루어졌는데요. 한미 반도체 동맹을 더욱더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 분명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미국과 삼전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시점이 아닐 수 없겠고요. 삼전이 티에스엠씨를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이렇듯 미국과 삼전은 더욱더 관계를 공고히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신경이 쓰이는 나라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일까요? 그쵸, 바로 중국이 되겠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의 행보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을 것이고요. 삼전의 스탠스에 대해서도 유심히 관찰하고 있을 것입니다. 삼전은 중국 시안에 메모리 반도체 공장을 두고 있고, 그리고 중국이 최대 수출국도 중국인 만큼 이재용 부회장의 머릿속은 점점 더 복잡할 수밖에 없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 일정의 첫 행선지로 삼전 평택 공장을 선택을 한 것은 미국의 반도체 패권 유지에 삼전과의 협력이 매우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삼전은 전 세계에서 반도체를 가장 많이 만드는 기업인데요. 작년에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점유율 십이 점 삼 퍼센트로 십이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미국의 인텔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제치고 세계 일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방문한 평택 캠퍼스는 축구장 사백 개를 합친 엄청난 규모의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기지입니다. 평택 일 라인과 이 라인은 이미 가동 중에 있고요. 삼 라인은 건설 중에 있는데요. 올해 하반기에 완공이 될 걸로 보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에게도 바이든 대통령의 삼전 공장 방문은 매우 중요한 역사적 사건인데요. 삼전은 현재 미국 텍사스주의 파운드리 공장 건설에 이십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확정을 했고요. 미국 정부의 지원 법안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바이든 정부는 육십칠조 규모의 반도체 지원 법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미국 의회에 계류가 되어 있습니다. 지원 법안 가결이 계속해서 미루어진다면 삼전 입장에서도 예산 책정 등의 계획 수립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이번에 차세대 삼 나노 공정을 바이든 대통령에게 소개를 한 것도 한미 반도체 동맹의 필요성을 부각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애플 등의 주요 팹리스 기업들은 시스템 반도체 생산을 대만의 티에스엠씨에게 의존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 때문에 중국과 대만 사이에 군사적 긴장이 높아진다면 당장에 미국 기업들의 반도체 조달에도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요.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망을 확보하려는 바이든 정부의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공급망을 다양하게 확보할 필요성이 상당히 커 보이는데요. 삼전이 이번에 최첨단 삼 나노 공정 기술력을 인정받게 된다면 미국에서도 티에스엠씨의 대안으로 삼전이 떠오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바이든 정부는 현재 일본과 대만 그리고 한국 등의 동맹국들과 손을 잡고요. 미국의 반도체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도 중국을 제외하고 동맹국과 함께 글로벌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삼전을 방문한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바이든 대통령의 방문이 이재용 부회장과 삼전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시선도 있는데요.
미국은 결국 중국을 제외하고 아시아 국가와 반도체 동맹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지만 삼전에게는 중국이 가장 큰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가장 큰 손 고객이 바로 중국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우리나라의 반도체 수출액 가운데 중국 본토 비중은 무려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요. 홍콩을 포함하면 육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시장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게다가 삼전은 십사 년부터 중국 시안에서 메모리 반도체 공장을 가동을 하고 있는데요. 시안 공장은 삼전의 유일한 해외 메모리 반도체 생산 거점으로서 전 세계 낸드 플래시 생산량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삼전과 같은 한국 반도체 기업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를 두고 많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나라를 제외하고 메모리 반도체를 대체 생산할 수 있는 국가가 없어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중립을 유지를 하면서 반도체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이 가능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반도체 공급망이 재편된 뒤에는 모호한 중립 유지가 상당히 어려워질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삼전이 전략적 중립을 유지를 해야 한다는 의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삼전이 중국의 그렇게 큰 시장을 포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전략적으로 중립적인 포지션을 취하면서 내부적으로는 미국과 결속하는 모습을 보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삼전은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엄청난 기업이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무조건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멋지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이재용부회장의 머리가 복잡해졌다. 반드시 이걸 봐야 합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